사랑하는 여러분, 10월 1일 하루 10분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찬송가 190장입니다. 찬송가 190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성령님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우리 모두를 감동 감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추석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날입니다. 하나님, 오늘 가족들에게 화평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이 주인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1장입니다. 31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사무엘상 31장 1절부터 6절. 제가 여러분을 위하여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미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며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 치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드디어 사울왕의 최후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였고 전쟁 중에 중상을 입습니다. 이방인에게 죽는 것이 모욕적이라고 생각한 이스라엘 사람, 그것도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왕은 자기의 보좌관에게 자기를 죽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중상을 입은 터였기에 속히 세상을 떠나게 해달라고 이야기하지만 보좌관은 자기 손으로 자기의 왕을 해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스스로 자결을 하고 보좌관 역시 그 옆에 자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날 사울만 죽은 것이 아니라 사울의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사랑하는 세 아들이 한꺼번에 죽었습니다. 그들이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단과 아미나답과 말기수아입니다. 오늘 그렇게 끌고 오던 사울 왕의 최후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요나단과 그리고 아미나답과 말기수아 세 사울의 아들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너는 왕으로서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이야기하고 사무엘을 통하여 왕으로서 내려오라고 요구할 때 이가 진작에 왕위를 물려주고 내려왔더라면 이 사람의 최후가 이렇게 되었겠는가? 그리고 세 아들이 이렇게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까지 갔겠는가? 사울 왕이 제대로 살았더라면 이 세 아들 중에 요나단은 다윗의 친구로 아주 귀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왕자였지 않습니까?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하던 왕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이런 일이 있었겠는가? 사울 왕의 잘못된 선택이 세 왕자를 죽게 만들고 자기 인생도 초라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울은 깨어있지 못했고, 사울은 하나님 음성을 따라 살지 못했고, 사울은 탐욕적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예배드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늘 깨어 있어야지 사울 같은 최후를 맞이할지 아니면 다윗같이 영화로운 최후를 맞이할지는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며 늘 하나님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살면 다윗과 같은 아름다운 최후가 우리에게 있을 것이고, 그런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못하고 하나님이 명령을 하셔도 자기의 생각, 그 다음에 자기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으면 결국은 사울왕 같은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는 어떤 인생을 살 것입니까? 그 인생이 나의 인생이 나만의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내 자녀들의 것도 되는 것인데, 나는 사울처럼 살아서 귀한 새 아들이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도록 할 것입니까? 하나님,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까? 오늘 진지하게 질문해 보시고 힘이 들어도 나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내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신 분들 많다는 거 압니다. 그렇다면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보실 때 예쁘게 살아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30초만 기도 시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사울왕의 마지막을 봅니다. 사울왕의 선택이 자신의 인생뿐만 아니라 귀한 새 왕자의 인생까지 아쉽게 만드는 걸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사울처럼 아쉬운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영화로운 마지막을 맛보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잘 되는 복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리는 사람마다 영적으로 더 자각하고 더 깨어있고 젊은 날 충성했던 것, 마지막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 충성한 소중한 것들을 잘 지키다가 하늘나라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마지막까지 지켜주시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